아, 재료별로 탈출법이 달라요? 토꼬네. 핑 이백이십이면 좀 밀리서 맞, 믿는, 맞는데. 좀 안 맞을 톡각이 맞는데. 일단 가자, 일단. 암네시아 길다고요? 아, 그래요? 몇 시간 정도 걸리나? 한 해 한 다섯 시간, 여섯 시간 걸리나? 쟤 뭐냐, 밀주냐? 왜 그냥 가? 못 봤나, 여기 있는 거? 일 편만 하고 데바데나 짧은 거 곁들이는 게 나을 것 같다고요? 아, 그래요? 그럼 암네시아를 일 편만 하고, 어, 음, 저거 합시다. 예. 이브를 데바데로 합시다, 그러면은. 야, 타나토 있네. 야, 루인 안 쓰고 타나토 쓰네. 빵꾸가 저기, 저걸로 저기 커버 되나? <laughs> 발증 속도 안 될 건데. 아, 미안해. 어. 야, 일로 온다, 일로 온다, 일로 온다. 야, 야, 쟤 붕 떠서 온다. 야, 뭐야. 그러면은 토요일날 휴방하도록 하겠습니다. 휴방하고 일요일날, 아우, 핑 봐, 씨. 일요일날에 암네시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암네시아 하고 데바데 짧게 하고 이 부. 몬스트럼은 좀 짧게 끝난다고 하니까 이거 톤만 안 맞으면 되는데, 여기서 톤 맞는 게 제일, 제일 저건데, 극혐인데. 야, 검기 개쩐다. 야, 씨. 야, 망 놓쳤다. 아, 미친. 짝집에 판을 썼니? 썼니? 안 썼네 아직. 아, 미친. 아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어. 어우, 쉣. 핑 이 정도 감안하고 들어왔는데 약간 좀 껄끄럽다 근데. 아우. 피할 수가 없다 이거는. 나 안 들어? 집착이라 안 되나? 아싸, 게이드. 너가 웃기나? 아닌데? 아, 쟤 쫓기고 있네.
노란 눈이 무섭다고요? 아, 저 할로윈 눈? 아, 저쪽에 세 명 몰려있는데? 다 죽는 거 아니냐 저러다가? 고라니 떼 아니야 고라니 떼? 너가 옷 아니네. 야, 집착이 특권이네. 야, 개꿀. <laughs> 칼찌 무조건 들면 실패할 건데 안 들어주니까 나는 고맙네. 게이드. 얘 밀주 맞는 것 같은데? 지금 사방팔방 돌아다닌 거 보니까 바베큐는 아니고 어, 밀주 같아. 야, 한 명은 가야지 얘들아. 야, 아무도 안 가? 진짜 아무도 안 가? 야, 한 명만 가면 안 돼? 야, 시계 있는 놈이 가. 저쪽에 판자 없을 건데. 아, 아무도 안 와서 지금 쟤 파닥파닥거리는 거 봐. 미안하다, 야. 나 시계가 없... 아이고, 야, 씨. 아, 고라니 당했네, 씨. 큰일 났네. 롤이 아까 갔지 않았냐, 그쪽으로? 야, 지금 뛰어가면 어떡해. 이거 잠식이겠다, 이거. 아, 씨. 그니까 로리 퍽 있잖아요. 그, 솔 서바이벌이라던가, 칼찌나 이제, 뭐야. 옵세션 같은 게 끼면은, 거기에 다 집착 퍽이라, 그 낀, 오고, 아, 그, 끼고 온 애들 중에 이제 네 명 중에 한 명이 집착이 걸립니다. 랜덤으로. 아, 저 직사 아닌데 원래. 아, 바로 구했으면 아깝다. 미안하다, 야. 어, 로겠다. 저거 지나서 로겠지. 안 오나? 응? 톱을 안 키네? 누구 쫓고 있나? 이필인가 들키네 지금?
펜잘큐님 반갑습니다. 환자 뺑이가 좀 많긴 많네. 어, 틈틈이. 아유, 씨. 얘 판자 또 안 부순다. 핑 때문에. 아, 알고 있네. 핑 밀리는 거. 안 가, 이 뚱땡이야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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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안 가. 어. 안 가, 안 가. 간다. 아, 이건 좀 짧다. 짧으면 좀 돌기 좀 뭐한데, 이거는. 뭐야, 왜 절로 가? 뭐야. 아, 괜히 내렸네. 아이씨. 아, 못 봤다. 아이고, 판자 날렸다, 이거. 개꿀. 사파렌트 쓰고 앞으로 달리자. 어, 야, 앞에 판자 있다. 아, 한 대 맞겠는데? 어, 안 맞겠다. 어. 절대 안 맞지, 친구야. 야, 앞에도 판자 있는데. 그치. 판자 많이 떴네. 간다, 진짜 간다, 진짜 간다. 가야겠다. 하, 끝까지 안 부수네, 씨. 발전기 좀 켜줘. Nice, good, good. 앞에 판자 있냐? 나이스. 또 있고. 아이고. 부순다. 아, 왜 스프린트 쓰고 위에 앞에 판자가 있나? 어, 한 바퀴 돌아보자. 야, 판자 없다. 아, 저기 하나 있다. 나 버린다. 아이고, 씨, 썰렸네. 어딨냐? 남은 거 어디 어디 있어? 나 안 보여, 왜?
<coughs> 칼찌 있네. 아, 그 무산마이였어요? 제끼충님 반갑습니다. 판자 부술 때마다 무조건 부술 때마다 한 개씩 까입니다. 분노는. 또 넣었네. 음, 큐큐러님 반갑습니다. 아까 키던 게 이 나무 쪽에 있거든요. 근데 누워있네 애가. 왜 안 들어? 아, 미친. 왜 쟤부터 들지? 얘는 왜 안 들어? 끼용. 미안하다. 나 일부러 그랬어. 미안해. 어. 가 이제. 어. 아, 가. 나 발전기 돌리게. 아, 못 돌리겠다 이거. 로리 봤나? 바베큐 있나? 왜지? 위치 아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어, 쉣. 아, 잘 잡고 있네. 개구멍이 안쪽에 있네. 아, 씨, 위험하다 이거. 아, 제일 안 좋은 데서 걸렸어. 야, 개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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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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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맛.
일요일부터 잘못 잤는지 목이 아프고 오늘은 어깨까지 아프네요. 춤보님은 몸 관리 열심히 하셔서 아프지 않길 바랍니다. 근데 왜 이걸 후원으로 하냐고요? 그러게.
<laughs> 네, 슈퍼보이님 고맙습니다. 그러게요. 몸 관리 잘하세요. 뭔, 뭔 소리야 이거? 몸 관리 잘하십시오. 몸이 아프면은 제일 고통받으니까. 아까 칼찌가 빠졌을 건데 로리가 아까. 아까 한번 가다 떨구더만. 안 들었지? 고맙습니다. 아니 우리 못 나가겠다 친구야. 발전기 중앙에 한 개 있고 이쪽에 세 개 몰려있는 것 같은데 지금? 아, 너무 생각 없이 돌렸다 발전기 이거. 이랬으면 안 되는데. 맞네, 발전기 붙어있네 다. 하나도 빠짐없이 다 붙어있네. 아, 개꿀. 이러면 못 나가지.
최대한 뺑이 쳐줍시다. 저 로리 발전기 조금이나 돌리게. 아니면 개구멍 가던가. 이번에 바로 부수네? 야, 웬일이야 니가? 뭐야 뭐야. 변했네? 그래, 환자는 빨리빨리 빼는 게 나아 친구야. 어, 괜히 괜히 저거 하지 말고. 아, 또 가네 씨. 하... 저기만 빼면 갈 데 없는데 나도. 하나도 없는데 여기 발전기. 아니, 판자가 하나도 없는데? 판배님하고 수틀리면 춘보님 반갑습니다. 지렁이한테 까마귀 뭐인 줄. 그니까 저 뭔 소리지? 원래 까마귀가 <coughs> 저렇게 소리가 나나? 가만히 있으면 어쩔 때 나는 소리지 저게? 야, 이거 발전기 너무 안 좋다 근데. 일로 와봐 일로 와봐. 이거 저기 짝집 가지고 강종해줍시다. 이거 못 나가거든요 지금 저희. 두 명, 두 명 중에 한 명은 강종해줘야 돼 이거. 한 명만 살아나가자. 일로 와봐 일로 와봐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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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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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. 어, 내가 강종해주자 이거. 야, 나가라 그러고. 오 씨발. 야, 너 개구멍 가. 야, 야, 강종해줬잖아. 야, 너 가야 돼. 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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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그렇지, 나이스. 야, 개꿀. 쟤 왜, 아, 저거 얘 들려다가 창문으로 갔네. 야, 잘했다. Good. What the fuck은, 야, 돈을 줬으면은 아리가또로. 솔서바야? 야, 씨. 아, 아이, 어, 감자폭이 없네. 어. 뭐라는 거야? Why 왜 그렇게 했냐고 물어보는 건가? 어디 나라인지 모르겠네. 키라 아드님 반갑습니다. 어, 어, 야, 다 영어야. 아, 못 알아듣겠어. 칭찬이겠지?
감사하지만 혼란스럽다고. No no. 돈, 돈. 아, 씨발, 아, 모르겠다. 어, thank you. 어, bye. 어, 어 됐어. 어, 어. <laughs> 내가 아는 영어 세 가지 다 쓰고 나왔다. 이러면 다 했지 뭐. 어, good.